찬송 263장입니다. 263장. 이 세상 험하고 나비로 약하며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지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지겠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과 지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서는 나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과 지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64편 1절로 10절입니다. 시편 64편 1절로 10절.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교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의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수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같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오늘 한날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추위가 거의 다 지난 것 같은 생각을 갖게 합니다. 날씨도 많이 포근해졌고 우리 삶도 따뜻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보면요, 다윗의 시다 그랬어요. 이 다윗은 그의 삶의 많은 어려움, 그리고 또한 사람이 당할 수 있는 최고의 고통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죽음의 수없이 많은 고비를 넘기고 또한 자녀들로 인해서 가슴 아픈 그런 일들이 이 다윗에게 많이 있었거든요. 이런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아요. 좋은 일이 있을 때에도 기도했지만 다윗은 정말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신앙이 이 다윗의 신앙이에요. 그런데 다윗의 기도를 보면은요, 그 어떤 기도를 그가 했나 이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보니까 다윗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1절에 보면 다윗의 기도의 모습입니다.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그 근심의 마음이 있을 때 다윗은 나로 하여금 이 근심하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린 거예요. 어떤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그 어떤 고난과 어려운 일들, 이것을 만났을 때는 이미 내 삶에 많은 상처를 받은 거거든요. 그런데 그 고난 속에 하나님, 나로 하여금 근심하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 근심한다고 하는 것은 좌절, 절망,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사람이 제일 힘든 것은 마음의 근심이에요. 역대상 4장 10절에도 보면 야베스의 기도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 나로 하여금 근심하지 않게 해주세요. 어떤 문제를 만나든 어떤 일들을 만나든 하나님 주저앉아서 이제 끝났다, 이런 마음을 갖게 하는 근심을 내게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다윗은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마음의 낙심, 근심만 이길 수 있다고 하면 어떤 일도 우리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에게 주신 힘 가운데 하나가 뭐냐고 하면 모든 문제를 하나님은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거예요. 다만 지금 해결하지 못했을 뿐이지 반드시 그 일을 이루고 그리고 나아가게 되거든. 저도 목회하는 여정 속에 왜 문제가 없겠어요? 많은 어려움, 많은 고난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고난, 그 어려움 속에 근심하고 주저앉아 버렸다고 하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좌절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저는 그 말씀이 너무 좋은 거야. 어떤 말씀이냐고 하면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 믿으세요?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모든 일. 어떤 특별히 뽑아서 거의 일만 가지고 하나님이 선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는. 다윗의 삶 속에도 보면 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다윗에게 아무 무익한 것이 아니었어요.
고난이 도리어 선으로 바꾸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다윗의 뒤를 이어서 솔로몬이 왕이 되게 하는데, 사실 솔로몬이 왕이 될 수 있는 조건은 거의 불가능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압살롬이나 아도니야나, 자, 이런 자녀들을 다 하나님이 먼저 지나가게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다윗에게 있어서 최악의 자녀는 압살롬입니다. 그리고 최고의 자녀는 아도니야입니다. 왜냐하고 하면 아도니야 같은 경우는요, 한 번도 다윗에게 싫은 소리를 들어보지 않은 그런 자녀예요. 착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을 왕으로 세운 것이 아니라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는, 그래서 지나가게 하시고 그를 왕되게 하시는 그런 모습을 찾아보게 돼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믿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근심하지 않게 해주세요. 좌절하고 포기하고 그런 모습을 갖지 않게 해달라고 다윗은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의 기도의 모습을 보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4절 말씀 우리 한번 또 보세요. 읽습니다. 시작. 숨은 곳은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이 악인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갑자기 나타나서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일들은 어디에서부터 출발을 하느냐? 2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 우리 또 다시 보세요. 읽습니다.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악을 꾀하는 자.
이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달라고. 이 말은 다른 말이 아니라 그런 말이에요. 악인의 꾀에 넘어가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 시편은요, 그 출발을 두 길로 출발을 해요. 그래서 시편 1편에 보면 인생에는 두 길이 있다는 거예요. 악인의 길과 복 있는 사람의 길이 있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복된 길로 나가려고 하면 그 악인들의 길에 서지 말아야 되는데, 근데 악인들의 길에 왜 서게 되느냐? 악인이 게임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게임에 넘어가면 우리는 악인의 길에 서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악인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악인의 꾀에 넘어간 거예요. 그 악인이 유혹을 할 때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악인의 길이 좋아 보였거든. 그래서 그 길을 선택한 결과 모든 것을 잃어버렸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길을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넓은 길과 좁은 길. 여러분, 넓은 문과 좁은 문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넓은 길은 많은 사람들이 가기 좋아하지요. 그러나 좁은 길은 안 가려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 편하고 쉬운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긴장도 하고 때로는 조심도 하고 그러면서 그 길을 걸어갈 때 그 길의 결과는 복된 길이고 영원한 기쁨이 있는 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악인의 꾀에 하나님 넘어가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 수없이 많은 악한 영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지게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요셉의 모습을 보세요. 요셉은요, 참 성실한 사람입니다.
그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만나러 갔을 때 아버지가 이야기한 장소에 가보니까 형들이 이미 떠났어요. 그러면 보통 사람 같으면 그냥 돌아와서 아버지에게 뭐 형들이 잘 있나 돌아보고 오는 거니까 가보니까 형들이 이미 다른 곳으로 갔네요. 그러면 돼요. 그런데 물어 물어서 찾아가는데요, 아주 험난한 곳을 지나서 그곳을 찾아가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 요셉이 죽었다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 믿을 수 있을 그런 장소였던 거예요. 그럼에도 그는 찾아가거든. 그리고 또한 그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다가 이방 나라의 종으로 팔아버려요. 그리고 종으로 간 그곳이 어디냐고 하면 보디발의 집이잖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참 성실하게 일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요셉의 행동을 보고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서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고, 그리고 그 유혹을 뿌리침으로 인해서 모함을 당해서 감옥에 들어가요. 그런데 그 옥중에서 원망할 만도 한데, 왜냐하고 하면 그 옥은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오는 그런 죄인들이 들어가는 장소거든요. 정치범들. 그런데 이런 곳에 들어가서도 이 요셉은 전혀 원망하지 않아. 불평하지 않아. 그 모든 일들을 잘 이겨가는데 그는 수없이 많은 유혹, 수없이 많은 도전, 이런 것들을 만났을 때에도 그는 그것을 이겨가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보게 돼요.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아야 돼요. 하나님, 악한 영의 꾀에 넘어가지 않게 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이 다윗의 기도를 보면 다윗은요, 최후 승리를 믿는 아름다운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의 기도의 결말은 감사요, 그리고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하는 사람은 승리를 확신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는데 모든 일 속에 감사하는 사람은 모든 일에 대한 승리를 확신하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기도를 하고 출발할 수 있나요? 하나님, 어떤 일 속에서도 근심하지 않게 해주세요. 좌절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가는 길 속에 악한 꾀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길을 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한 다윗의 기도의 아름다운 모습처럼 반드시 승리한다. 이 확신 속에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기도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가는 길 속에 때로 힘드는 일이 있지만 모든 것 속에 포기하고 주저앉지 않게 해 주옵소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만순 박종미 집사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늘 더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복된 삶 되게 해 주옵소서. 1000번째 드립니다. 곽성은 이은주 성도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고 하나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지켜 주옵소서. 이기호 권사님, 하나님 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늘 지켜 주시옵소서. 차순달 권사님, 기도하는 아름다운 제목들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번성에 복을 더해 주옵소서. 이경희 A 권사님, 하나님 기도하는 일꾼으로 조금 더 부족하지 않게 해 주옵으며 열매로 기쁨이 되게 해 주옵소서. 권세준 권사님, 작정임을 드립니다. 마음의 소원 가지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온라인으로 귀한 예물 드리는 사랑하는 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승리의 기쁨을 가지고 감사로 영광 돌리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마칩니다. 특별히 오늘 기도하는 제목은 영적 성숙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기도하고 자유롭게 마칩니다. 주여, 주여.